안녕하세요. 미세먼지 측정기 메이킹을 담당한 메이커 영인입니다. 여러분 혹시 미세먼지가 얼마나 위험한지 알고 계신가요? 폐에 들어갈 경우 미세먼지는 아주 심각한 위험을 초래하는데요. 문제는 이런 미세먼지가 평소 집에서 요리나 청소를 할 때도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물론 환기를 한다면 이런 문제들은 쉽게 해결될 수 있지만 겨울같이 추운 날에는 저희가 환기를 자주 할 수 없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미세먼지가 눈에 보이지도 않고 또 겨울에는 너무 추우니까 환기를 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미세먼지가 건강에 위험할 정도로 심각할 경우 경고를 주는 미세먼지 측정기를 한번 제작해 보겠습니다. 그럼 제작 과정 함께 보시죠. 여기는 이제 광진정보도서관의 makerspace 작업장인데요. 그럼 저희 한번 출력물을 뽑으러 가보겠습니다. 다음으로 미세먼지 측정기에 들어가는 재료들입니다. 먼저 아두이노 나노보드, 그리고 LCD, 미세먼지 센서, 마지막으로 이 LED 두 개입니다. 먼저 이 나노보드에 이 미세먼지를 센서를 연결해서 미세먼지가 얼마나 되는지를 값을 받아온 후 이 LCD 패널에 그 미세먼지의 값이 얼마나 되는지 띄워준 다음 그 미세먼지 양이 일정량이 넘어서서 위험하다고 생각되면은 이 빨간색 불과 함께 부저를 넣어서 소리를 울리게 해줄 거고요. 그 다음에 양호한 상태에서는 이 파란색 LED가 불이 들어오게 제작을 할 예정입니다.
현재 시간은 7시 10분이고요. 지금 영인이는 미세먼지 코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코딩 설명 조금만 해주세요.
네, 지금 보시면은 먼저 맨 위에 이제 LCD 라이브러리를 불러주고요.
안녕하세요. 메이커 재용입니다. 오늘 저는 영인이에게 부탁받은 미세먼지 측정기의 본체 부분을 한번 제작해 볼 건데요. 이 미세먼지 측정기에는 위에는 미세먼지 측정기가 부착될 수 있도록 설계를 해야 되며 뚜껑 부분에는 빨간색과 파란색 LED가 들어갈 수 있는 두 개의 구멍이 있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한 앞에서는 LCD 패널이 보일 수 있도록 모델링 해달라는 의뢰를 받았습니다. 그러면 영인이가 부탁한 대로 모델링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델링 과정 함께 보시죠.
자, 이렇게 미세먼지 측정기 본체 모델링을 완료했는데요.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LCD 패널이 들어갈 예정이고요. 여기를 통해서 아두이노 나노와 연결을 하고 이 위에 미세먼지 측정 센서가 올라가고요. 그 측정 센서 선이 여기 보이시는 이 구멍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는 빨간색 LED와 파란색 LED가 들어갈 수 있도록 모델링 완료했습니다.
출력물이 이렇게 완성되었는데요. 먼저 이 윗부분을 사포질을 한 후에 서페이스를 바른 후 그다음 도색 작업을 하겠습니다. 일단은 미세먼지 센서 관련한 선들을 먼저 이제 이 구멍에 넣어주기 위해서 지금 이 회로에서 잠시 빼겠습니다. 이렇게 뺀 선들을 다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고, 그 다음에 다시 이 하얀 선은 아날로그 1핀에 그리고 이 선은 12번 핀에 연결을 해주고요. 이렇게 안 들어가나? 그리고 이 검은 선과 이 빨간색 선 각각 검은 선은 회로에서 GND 쪽에, 그리고 빨간색은 5V 쪽에 꽂아주시면 됩니다. 코딩이 잘 됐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옆에 보시면은 지금 미세먼지가 아주 심각한데요. 이렇게 작동이 되는 걸 확인했으니 이제 선을 다 연결해가지고 정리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미세먼지 측정기 메이킹을 완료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이 미세먼지 측정기의 캐드와 그 다음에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원하시는 분은 구독 후 댓글로 이메일을 보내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